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아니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되지요. 1절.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러라. 지난주 금요일날 살핀 대로 주님의 말씀, 그 말씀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무리들 그리고 스스로 제자가 된 자들이 주님을 떠나 다시는 주님을 찾지 아니하였는데 이제 7장에 넘어와서는 그들이 이제 주님을 죽이려고 덤벼들었다라는 거예요. 왜 주님을 죽이려고 덤벼들었는가? 오늘 본문 7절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세상의 일들이 악하다. 계속해서 말씀하신 주님, 주님께 등 돌린 자들이 이제 주님을 죽이려고 덤벼든 거예요. 그 세상 가운데는 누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먼저 유대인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자신들을 잘했다 칭찬해 주시리라고 기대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악하다 책망하신 것이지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그리스도가 오시면 자신들의 종교적 기득권과 권력을 더욱더 강하게 해주실 줄 기대했어요. 그러나 오히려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정면으로 그들의 종교적 기득권을 책망하시고 무너뜨리셨다라는 거예요. 또한 권력을 가진 자들은 그리스도가 오시면 자신들의 권력을 더욱더 강하게 곤고히 세워줄 줄 알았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들이 아니라 소외된 자, 가난한 자, 세상의 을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전통적인 유대인들, 세상의 관점으로 주님이 미운 거예요. 그러다 급기야 주님을 죽이려고 덤벼들었던 세상의 모습. 또 한 가지, 이 세상 가운데는 또 한 가지 상당히 황당하고 당황스러운 부류들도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5절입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님의 형제, 즉 예수님의 친동생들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였더라.
예수님의 친동생들 4명의 동생들은 맏형 예수가 누구의 아들인지 알고 있었어요. 바로 자신들의 어머니 마리아의 첫째 아들. 예수님의 친동생들은 예수님의 직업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어요. 바로 나사렛 목수. 예수님과 30년 동안 함께 자랐던 동생들은 예수님을 알고 있다고 그들이 안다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육신, 육체, 인간 예수만 알았던 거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큰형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든지 나를 믿어야 된다고 한다든지 나는 다시금 하늘로 올라간다 라고 말하든지 자기 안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 안에 내가 있다 그런 말들을 하는 형이 이해가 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친동생임에도 불구하고 편을 들어야만 해도 불구하고 동생들은 예수님을 형을 믿지 아니하였다. 전통 유대인들도 예수님과 한 배에서 태어난 동생들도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먼저 만나고 알게 되었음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스스로 부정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자신의 한계 속에 갇혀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없었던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꼭 보여주고 싶으셨던 하나의 모습이 있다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2절부터 4절입니다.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초막절이란 선조들이 광야에서 생활한 것을 기념하는 명절인 동시에 그 해에 추수한 곡식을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감사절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초막절 명절을 거둘 수, 저장할 장, 수장절이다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말하자면 우리로 치면 추수감사절, 유대인의 최고 축제일이 초막절, 한 해 동안의 수확을 저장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초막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을 수 없었던 예수님의 동생들은 형, 예수님을 향해 정말 형이 하나님의 아들 맞아? 그러면 이 축제일에 모든 사람이 들떠있는 예루살렘에 시끌벅적 수많은 사람이 모일 텐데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 초막절에 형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그리스도이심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 보여주세요. 이에 대한 주님의 대답은 8절입니다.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동생들의 제안에 주님은 거절하십니다. 너희들은 올라가, 나는 내 때가 차지 아니하였으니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 그리스도됨을 드러내지 아니할 거야. 이번 명절 초막절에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겠다던 주님께서 뜻밖에도 예루살렘에, 그것도 비밀리에 올라가십니다. 10절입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예수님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올라가지 않겠다. 내 때가 아니시다. 그리스도로 올라가서 나를 드러내지 않겠다. 거절하셨던 주님께서 그래도 예루살렘의 초막절에 올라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은밀히 그리스도로서는 드러내지 아니하시고 몰래 예수님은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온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 당신 자신을 드러낸 때는 언제입니까?
이번 초막절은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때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기억할 단 한 장면, 그리스도로서 예수의 한 컷은 초막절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였는가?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한 컷, 잊지 말아야 될 그리스도의 한 장면은 바로 이때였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사람들이 들떠 있고 한 해의 수확을 감사하는 축제일 초막절은 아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한 컷, 바로 유월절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 드러낼 때다. 그것은 유월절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유월절은 애굽의 노예로 400여 년 동안 힘들게 살아왔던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 하나님께서 그 피를 좌우인방과 문설주의 바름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였던 그들을 살리신 날, 유월절은요, 가난하든 부자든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모두 다 주님의 해방, 주님의 자유를 만끽하는 모두 다 좋아하는 날이에요. 그러나 초막절, 수장절은 많이 거둔 사람들은 좋아하겠지만 한 해 많이 걷지 못한 사람들은 그렇게 좋아할 수 없는 절기. 그 초막절은 아니다. 유월절을 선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 세상에 드러내시되 끝까지 세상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드러내시고 세상이 기억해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한 컷은 바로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
우리 주님의 책망으로 세상은 주님께 등을 돌렸어요. 세상은 주님을 죽이려고 덤벼들었습니다. 동생들마저도 주님을 외면했어요. 그러나 유월절 주님께서는 끝까지 그 세상을 죽이려고 덤벼들고 등 돌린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것이 예수님께서 온 세상에 드러내고 싶으셨던 주님의 한 컷이고, 온 세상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릴 때 잊지 말아야 될 장면은 바로 끝까지 세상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속에 주님께 등 돌린 자들이 다시금 주님께 돌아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 속에 주님을 죽이려고 덤벼든 자들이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사랑 속에 형을 믿지 못했던 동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그 주님의 사랑 속에 우리는 온전히 볼 수 있고, 온전히 들을 수 있고, 온전히 살 수 있습니다. 그 사랑이 지금 우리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은 주님께 등을 돌렸습니다. 이제 주님의 책망 속에 세상은 주님을 죽이려고 덤벼들었습니다. 친동생들마저도 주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러한 세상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세상에 보여준 한 장면, 우리가 세상이 놓치지 말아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한 컷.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회개할 수 있고 그 사랑에서 돌아올 수 있고 그 사랑 안에서만 온전히 보고 들을 수 있고 제대로 살 수 있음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날마다 헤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자녀들이, 나의 다음 세대들이 주님의 사랑을 느끼며 그 사랑 가운데 온전히 보고 온전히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나의 자녀들의 인생의 문제, 건강의 문제, 취업의 문제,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 내 자녀의 결혼의 문제 주님 손에 맡겨 드리오니 가장 좋은 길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